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 메시지 묵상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삼 장 삼십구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엘람의 포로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큰 나라나 작은 나라나 큰 도시나 작은 도시나 모두에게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메시지 또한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이자 중심 도시였습니다. 군사와 교육의 요충지였습니다. 아람왕 벳하닷은 폭풍의 아들, 다시 말해서 폭풍의 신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주변 나라에게 잔혹하게 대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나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모두 망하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게달, 하솔, 엘람은 주변에 있던 작은 민족들이었습니다. 이들 나라는 작지만 물질적으로는 풍요했기 때문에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아무도 자신들을 쳐들어올 수 없다고 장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나라들도 바벨론의 침략에 무너지고 맙니다. 결국 큰 나라나 작은 나라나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공의와 정의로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를 대할 때 공평하게 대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나와 친하거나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마음이 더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뇌물을 바치고 접대를 하면서까지 특별한 대가를 바라고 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뇌물을 바치고 대접을 했던 사람들은 투자에 대한 보상으로 반드시 이권을 챙기고 자신의 힘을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공평하십니다. 누구나 똑같이 대하시고 누구에게나 같은 기준으로 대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살면 눈치 보는 인생을 살지 않아도 됩니다. 뇌물을 주고 접대를 해서 잘되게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늘 완벽하고 정확하며 동일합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분명한 기준에 맞게 살고 있는지 점검해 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그 기준에 따라 사는 인생인지 되돌아봅니다. 오늘도 사람의 기준에 따라서 사는 흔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사는 분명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